경기도 군포시에 위치한 군포문화원 전통문화 강좌실. 이곳에선 아주 특별한 연습이 한창인데요.
감투봉 싸움이라고 하는데 용과 호랑이가 산소 옆에 산에서 싸움하는 거예요.
군포문화원 실버문화학교는 문화예술교육을 받은 어르신들로 팀을 구성하여 군포지역의 설화를 재현하고 동화구연 및 학생들을 찾아가는 설화특강 등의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구성해 활동을 해왔는데요. 이천칠 년엔 실버문화 사랑축제 체험 전시 부문에서 최우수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군포문화원의 실버문화학교는 복권기금의 지원을 받아 군포지역 어르신들을 실버문화활동가로 양성하여 활동하는 데 많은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군포문화원 실버문화학교처럼 노년층의 문화 역량을 발굴하여 지역의 문화 리더로서 양성하는 사업에 약 십오억 원의 복권기금이 지원됐습니다. 나눔이 있는 아름다운 세상, 로또가 함께합니다.